네, 토탈소프트, 예, 종목번호 045340입니다. 이거는 재분석한 케이스죠. 예. 좀 상승 초반에 여기서 저걸 했다가 분석을 했다가 재분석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다시 이쯤 와서 이날 다시 분석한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수익 먹고 손절 한번 나가고, 예, 이렇게 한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잡아서, 예, 베팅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 제가 수익 실현하거나 이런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중에서는 다시 잡아드려요. 그 잡아드리는 이유가 뭐 거래량이 완전히 죽었다던가 백일선을 완전히 깨고 내려갔다던가 다시 올라올 희망이 없어 보인다, 당분간은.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예, 이런 느낌 이해되시죠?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뭐 의미가 없어 보인다. 그럴 땐 죽여 놓는 거예요. 왜 죽여 놓느냐? 괜히 들어가서 손절만 늘리니까, 예, 손실만 늘린다는 거예요. 물론 선취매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눌림목에 들어가서 선취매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 자체가 뭐예요? 너무 가볍죠. 가볍다는 건 뭐야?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그 밑바탕이 안 돼요. 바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 아, 이게 확고히 뭐랄까 핸들링 하는 사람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가 잡힌다는 거예요. 네, 이해되시죠? 이게 이런 식으로 상승했다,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면 이게 뭐야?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면 뭐 당분간은 안 움직였다는 의미밖에 더 돼, 이게. 그죠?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단 이거 지울게요. 네. 굳이 지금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그 후에 잡은 거니까, 잡아드린 거니까 분석하면서 일단 한번 봅시다. 일단 지지선, 저항선은 업데이트 됐나 확인 좀 할게요. 10907, 10907, 10907. 어차피 지금 이거 잡혔으니까 꾸준히 제 걸 보신 분은 어쨌거나 지금 이걸 못 잡았다? 네, 좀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관심 가졌는데 이 종목에 관심을 가졌고 이 지지선까지 다 세팅을 해놨고, 예, 근데 이 종목을 못 잡았다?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장중에 걸어놓기만 해도, 매번 이 지지선 가격대에다가 걸어놓기만 해도 잡히는 거였어요. 그죠? 자꾸 반등이 나온 거죠. 네. 근데 당일 꼭 수익을 내야 된다 이런 마인드면은 조금 곤란하죠, 솔직히 말해서. 네.
그렇게 당일 수익 내야 된다 뭐 이런 거면 거의 단타인데, 단발성으로 먹는 방식이 있고 좀 길게 먹어서 다른 데서 손실을 메꾸는 방식이 있는데, <clears throat> 단발성으로 먹으면 그 단발성 먹는 횟수 대비 손실 나가는 횟수가 극히 극히 일부분이어야 돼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희박해, 여러분들이. 10909, 10909 맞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네. 하나 더 잡아드릴까? 어차피 나중에 변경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모르니까 잡힌 거니까. 13501 잡힌 거니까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 13501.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잡혔으니까 이건 치울게요. 예. 의미 없죠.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61선이 121선을 뚫어야지 정배열로 되겠죠. 근데 61선이 121선을 터치할 때 한번 저항 받아요. 저항을 받는다는 의미가 뚫으려고 하면은 어쨌거나 저항대에서 뚫으려고 하다가 못 뚫리고, 아니, 못 뚫리면 주저앉는 거고, 뚫으면 거래량 터지는 거예요. 왜? 거기서 저항을 받으니까. 이 거래량 왜 터졌겠어요? 저기서 저항을 받으니까 여기서. 예. 이해되시죠? 끌어올리면서 터진 거예요. 단순히 끌어올린 게 아니라 여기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터진 거란 말이에요. 물론 그 전에 122 이평선도 있고 하니까 터진 것도 없지 않아 있죠. 일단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 토탈 소프트는 다시 리프레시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네. 이거는 잊어버리면 되겠죠. 이거는 해먹은 사람만 thank you. 네. 이해되시죠? 네. 어차피 리프레시 해서 다시 업데이트 했고 잡혔고, 네. 그 전에, 그러니까 이거 바로 전에 올린 게 리프레시 되고 올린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